타타타타타타타타타 이루어지고 있어요. 굉장히 좋아요. 슐레지엔 저기 프로이센이 그렇게 얻고 싶어하던 꿀땅 중에 꿀땅이었거든요, 여기가. 요런, 요런 식으로 마-, 이렇게 다 쓱싹 하고 먹어버리면은 전혀 나쁠 게 없다. 이건 먹으면 나쁘다. 어, 나쁜 놈 된다. 일단 돈을 여기서 좀 털어가야겠어요. 왜냐면 제가 빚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 빚은 어떻게 갚는 거다? 어? 다른 나라를 침략해서 갚는 거다. 안 그러면 내가 거-, 갚기가 너무 골치가 아파지니까 그렇게 해야 돼요. 니른베르크가 어딨죠? 이쪽에 있지 않나요? 여기 있군요. 어. 돌아서 가니? 가봐 일단 뭐. 이 게임은 어떤 게임이에요? 이 게임은 이제 중세시대... 중세? 어... 중세가 끝나고 난 뒤에 이제 르네상스 시대부터 시작을 하는 어... 전략 게임인데요. 이제 자신의 나라를 키우는 그런 게임입니다. 잠시만요. 중세 유럽 같은 경우에는 이제 배경 자체가 이제 우스꽝스러운 게 되게 많아요. 중세가 지난 유럽은 살짝 지난 종교전쟁도 있고 전쟁 게임이에요. 말 그대로 전략 전쟁 게임. 잠시만요. 같은 패러독스사 게임인 중에서 이제 크루세이더 킹즈 같은 게 있는데, 그, 아, 크루세이더 킹즈라는 게임이 있는데, 그 게임 같은 경우는 이제 중세시대 게임인데, 그 게임 같은 경우에는 이제 요 유로파랑 다른 거는 이제 가문을 키우는 거고, 여기서는 이제 자신만의 왕국을 키우는 겁니다. 예, 뭐 잘 보시면은 지금 제가 이제 안 보이긴 하지만 지금 요쯤, 요, 요쯤, 요쯤에 조선도 있고, 시작을 할 때 이제 천사백사십사 년에 시작을 해서 어, 세종대왕이 계시기도 해요. 문명이랑은 아예 틀림? 네, 문명이랑은 좀 문명보다 조금 더 복잡한 게임이죠. 어, 문명보다 좀 더 복잡한 게임이죠. 문명하고 다른 게 여기 같은 경우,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외교가 이제 굉장히 이제 머리를 굴리면서 해야 되는 그런 게임이에요. 어. 그리고 유럽 특성상 어, 나라가 이제 세지면은 애들끼리 다 몰려와서 어, 한, 하나를 조집니다. 어, 그러니까 이제 확장을 할 때도 조심조심 하면서 해야 돼요. 어. 안 그러면 진짜 개 두들겨 맞거든요. 진짜 온, 온 나라들이, 온 나라들이 나를 두들겨 뭐 패러 오기 때문에 보시면은 요런 거 보시면은 요런 거 요런 거 요런 거 보시면은 지금 잠시만요. 제가 지금 먹고 싶은 먹고 싶은 땅이 딱 요거거든요. 자, 이걸 먹었을 때 어떤 일이 벌어지냐. 어, 보헤미아, 바이에른, 브란덴, 팔츠, 아날트, 작센, 짤츠부르크, 포메른, 라고사, 니른베르크, 비르츠부르크, 폴란드, 마그데부르크, 메르켄부르크라는 나라들이 저를 치러 올 거예요, 얘네들이. 그러니까 이거를 한 번에 먹을 수 없는 거야, 먹고 싶어도. 그래서 이렇게 빼주는 겁니다. 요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빼줘서 적절히 먹으면서 얘네들이 좀 이제 진정, 어허 진정해 이러면서 이제 우린 뜯을 거 뜯고 실리를 얻는 거죠. 뭐 요렇게 해주면서 뜯으면은 이제 자, 세졌죠. 이제 우리 슐레지엔 지방을 이렇게 해서 먹었습니다. 타타타타타 이런 식으로 먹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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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돈 줄이고 줄이고 풀고 빚 갚고. 자, 빚 두 개 다 갚았죠. 어, 이제 두 개 남았어요. 원래 빚이라는 거는 어, 다른 나라한테 삥을 뜯는 겁니다. 원래. 자, 이제 그리고 이제 배상금도 얻어갖고 이제 돈이 좀 쏠쏠하게 올 거예요. 그쵸, 쏠쏠하죠. 배상금으로 얻는 게 꽤 크기 때문에 전리품으로. 그럼 이걸 이제 우리는 모아두면서 일단 자치도를 좀 올려주면서 얘네들이 좀 화내는 거 좀 무마시켜주고, 영국 클레임이 걸려있어서 뭐 그렇게 크게 문제는 되지 않네요. 아무튼 어쨌든 어쨌든 토탈워 삼국지처럼 싸우는 화면도 나와요. 어, 싸우는 화면은 나오지 않고 여기 이렇게 병력을 갖다 대면은 둘끼리 싸우는 게 보인, 보인다 보다는 뭐지 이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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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거 그냥 오브젝트 같은 거 보여요. 근데 이제 요거 같은 건 이제 성이나 이제 성이 이제 산지에 있냐, 뭐 이제 뭐 또 뭐 요런 평지 농지에 있나, 어 요런 평지에 있냐, 이거에 따라서 이제 어 그 싸우는 이제 교환비 같은 게 달라지고요. 어 그리고 이제 보시면 이제 기술이 있어요. 군사기술, 외교기술, 행정기술이 있어요. 요런 이제 군사기술 같은 거에도 이제 군사기술이 높으면은, 월등히 높으면은 어 병력이 막 세 배, 네 배 차이 나도 그냥 끝장나는 경우도 있고, 지형 잘 이용해서 하는, 하면은. 그리고 이제 또 이제 장군들이 있어요. 장군들이. 장군들이 이제 별이 이제 일부터 세 개까지 있는데, 이제 세 개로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이제 훨씬 좋겠죠? 어. 장군 특성도 이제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이제 사격이 있고 충격이 있고 기동이 있고 공성인데, 기동은 진짜 개쓰레기라고 보면 되시고요. 왜냐면 어차피 가, 가, 가서, 가, 빨리 걷는 것보다 어, 그냥 잘 싸우는 게 가장 중요한 게임이니까, 이 게임은. 충격 같은 경우에는 지금 아직, 아직은 아니지만 이제 후, 대, 후 가면은 이제 총기, 총기를 쓰는 시대가 올 거 아닙니까? 이제 근데 지금은 아직은 이제 창을 들고 있잖아요. 여기 보면 창을 들고 있잖아요. 이제 충격 같은 경우에 이제 창을 들고 있는 지금 이 시대에 이제 유용한 거고, 이제 시대가 많이 바뀌어서 이제 뭐 이제 제국, 제, 제국주의라는 그런 걸로 명분을 걸어서 전쟁을 할 수 있을 쯤 되면은 이제 이제 사격이 높은 게 좋은 거고, 총이 좋으니까. 그리고 이제 공성, 공성, 이제 포로 이제 얼마나 빨리 끝장을 낼 수 있냐, 요것도 중요하고, 뭐 그렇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하는 거죠. 그리고 이제 유럽 같은 경우에는 이제 왕을 한 사람의, 한 사람이 나라를 두세 개 막 이렇게 막 다스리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두세 개 가, 다스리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동군연합이라고 하거든요. 지금 뭐, 지금 현재 동군연합인 나라는 없는데, 뭐 이제 굳이 따지자면은 이제 비슷하게 따지자면 지금 현재 영, 영영방이 있죠. 영영방. 그런 것처럼 이제 두 개의 나라, 세 개의 나라, 네 개의 나라의 왕이 돼서 다스릴 수도 있고 막 그런 게임입니다. 어. 그러니까 약간 뭐라고 해야지, 그, 어, 문명하고는 좀 다르게 이제 복잡하죠. 토탈워 같은 경우에는 이제 군사 중점이고, 군, 토탈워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아시다시피 이제 전술, 전략 이런 장군으로 막 이렇게 휘젓는 그런 거고, 이제 요거 같은 게 이제 자신이 왕이 돼서 이제, 어, 다스리는 거고, 행정도 중요하고 외교도 중요하고, 어, 내전 안 터지게 조심해야 되고, 안정도 조절해야 되고, 정통성 조절해야 되고, 애 잘 낳아야 되고, 막 이게 조금 더 복잡하긴 해요, 이 게임 자체가. 어. 근데 그 복잡함 속에서 이제 복잡하니까 컨텐츠가 많아진 거잖아. 컨텐츠가 많잖아. 그래서 훨씬 더 저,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재밌어 하고 있어요. 저는. 전 재밌다고 생각해요. 물론 복잡하긴 하지만 가끔씩 빡칠 때도 있긴 해요, 솔직히. 왜냐면 너무 복잡하니까 이제 너무 어렵기도 하고, 그리고 이제 외교 같은 것도 잘 따져야 되고, 그러니까 머리가 아프기, 아플 때가 있기도 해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게임을 하는 이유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재밌다는 거지. 요런 게 꽤 뭔가 이제 내가 진짜 왕이 돼서 막 그런 것, 그런 것처럼. 이제 장군이, 장군 같은 경우에는 높으면 진짜 좋아요, 장군들. 이제 여기 이순신 장군도 나오시는데요. 이순신 장군님 같은 경우에는 이제 별이 세 개세요. 어. 그러니까 토, 어, 여기 페, 페러더스도 인정하는, 어, 어, 최고의 장군이죠. 별 세 개짜리. 별 세 개짜리 쉽게 안 뜨거든요.
세종대왕님께서는 어, 엄청난 장난 아닌 스탯을 갖고 있어요. 요, 요 스탯 자체가 어, 어마무시해요, 세종대왕님께서도. 그래서 이제 세종이, 세종대왕님이 세종이 어, 꽤 오래 살아남으면은 조선은 승천하는 모습을 보여줘요. 어. 네, 대부분 이제 세종대왕님께서 이제 천사백사십사 년이니까 어, 빠르게 돌아가시죠. 어, 골로 가셔. 어. 기본적으로 어, 포인트가 좋은 왕은 빨리 골로 가 그냥. 어, 어 빨리 와, 천국으로 오자 이래. 어, 어, 대부분 빨리 죽어. 세종대왕님도 그렇다. 일단 인플레이션이 상당히 많이 오른다. 이 골치가 아프다. 이거 어떻게 해야 되나? 아무튼 어쨌든 저쨌든 뭐 인플레이션 줄어주는 그런 건 없나요? 없네요. 이런 젠장 좀 받아주고 싶은데 강요. 인플레이션 감소. 아, 근데 저기를 쓸 수가 없어갖고 땅을 줘야 되나? 아, 여기, 아, 여기 아니잖아. 밀려난 상인들. 아, 아, 아닌데? 뭐지? 모르겠네. 일단 저 같은 경우에 지금 제가 제일 무서운 적은 누가 봐도 보이죠? 오스만이죠. 오스만이 제일 무서워요, 진짜. 오스만은 진짜 공포의 대마왕이라서 저, 저 입장에서는. 일단 지금 저는 이제 대포를 좀 키워주고 포를 좀 넣어주고 그리고 이제 나라를 개발시키고 일단 여기서 이제 첩보망을 이제 구축해 줄게요, 여기서는. 왜냐면 이제 미, 미션 트리 깨야 되니까. 오스만이 건방지네요. 빨리 공격. 오스만이 건방지다고요? 오스만이 여기서 지금, 지금, 지금 당장은 오스만이 어마무시합니다, 진짜. 어. 어. 제가 뭐 어떻게 할 수 있는 거리가 안 돼요. 오스만한테 덤비면은 그때 바로 이제 끝장난다고 보면 돼요, 저는. 어, 공격 절대 안 해요. 할 수가 없어요. 그들을 통치하자. 아, 이게 제가 이게 오래 살면은 마흔여섯 살이거든 지금. 아, 안정도가 삼 감소되는데 때려잡죠, 이거 뭐 그냥. 귀족들이 건방지네요. 그냥 이거 때려잡시, 다 때려잡읍시다. 어딨죠? 소모지, 소모지, 소모지. 여기 있다. 귀족들이 나대네요. 어. 과세합시다.
빠질 것, 어, 때려잡지 뭐. 아, 귀족들 세를 그렇게 약하게 만들었는데도 이렇게 건방지냐 진짜 이벤트가. 어? 아, 솔직히 내가 지금 귀족들 땅 다 뺏었는데 저런 이벤트는 원래 나오는 이벤트여도 귀족들 다 뺏었을 상태, 상태이는, 상태이면은 어, 풀어줘야 되는 거 아니야 솔직히? 어, 심하네. 어. 귀족들을 때려잡으면 보, 보람이 없어, 보람이. 어? 암튼 어쨌든 저쨌든 아이고 허리야. 일단 교황청한테 이제 아 지금 성직자들한테 한번 물어봅시다. 성직자님들, 에, 특사 파견 안 된다고요? 네, 알겠습니다. 네, 오백이 년이요? 내가 방금 썼구나. 언제 썼나 했네. 자, 이거 하나 더 찍어주면서 국가 불만도를 내려줍시다. 이거 그럼 돈 같은 경우에 이제 팔씩 늘어나니까 지금부터 이제 요거 요거 요거를 올려주고요. 외교 같은 경우에는 남는 거 같은 경우에는 음... 아니다. 이거 외교를 놔두고 지금 여기 올-, 이걸 올리면은 성급한 것 같고요. 그냥 내비둡시다. 어. 내비둬도 괜찮을 것 같고, 일단 이 친구 요 녀석을 어떻게 먹냐가 지금 고민이네. 사실 뭐 지금 당장은 뭐 중요한 사, 중요한 건 아닌데 그냥 거슬려서 가끔 거슬리는 그런 거 있지 않겠습니까? 일단 시장은 좀 지어주도록 할게. 제가 시장은 다른 건 몰라도 시장 쪽은 이제 쫙 지어두도록 할게. 지어준 다음에 이제 대포, 지, 대포 만들고 이제 병력 좀 뽑고 미션 트리 받고, 어, 폴란드를 치는 거는 진짜 무서운 선택인 것 같은데, 폴란드가 지금 동맹이 어디죠? 브란덴하고 노브로고드네요. 이렇게 되면은 폴란드를 모스크바랑 같이 동맹을 맺으면서 모스크바랑 같이 치는 그림을 만들어도 나쁘진 않을 것 같네요. 양쪽으로 치는 거지, 쟤를, 저 친구를. 그래서 나쁘, 그, 그렇게 하면 나쁘진 않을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음, 덴마크, 덴마크는 내 경쟁국이니까 답이 없고요, 어차피. 음, 뭐, 답은 하나네요. 어. 결론적으로 답은, 자, 이거 이자로 빼주고요. 이자 빼주, 답은 그냥 모스크바랑 동맹을 하는 게 가장 합리적인 선택인 것 같아요. 모스크바가 세니까 그래도. 그리고 모스크바가 덴마크, 아, 그러면은 폴란드가 덴마크랑 동맹 맺을 수도 있겠는데? 일단은 우린 외교 쪽으로 가줄게요.
<coughs> 외교가 맞는 것 같다. 음. 외교 쪽으로 가지고 죽은 인사들 다시 올려주고, 어, 뭐 그래 나쁘지 않아요. 어. 자, 올릴 수 있는 거 올려주도록 하는데 이건 안 올리고 일단은 어, 고민입니다. 지금 약간 고민 중이에요. 지금 어떻게 해야 될지. 일단은 폴란드가 너무 세져서 이제 이게 어마무시, 야, 삼십사거든요. 제가 억지로 뽑으면 될 수 있을 것 같기도 한데 억지로 뽑으면 되거든요. 근데 억지로 해서 뽑을 정도로 그런 가치가 있는 건지 모르겠네요. 음, 솔직히 잘 모르겠어요. 일단은 그냥 일단 시장이나 지으면서 나라 발전이나 시키는 게 맞는 것 같고, 지금 당장은 전쟁을 할 필요가 없고, 일단 보헤미아하고 그 전쟁 휴전 쿨이 끝나면은 그때 치도록 하고, 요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요거 불만도 오 이거 찍어줍시다. 얘를 먹을 수 있는 것도 아니라서 사실 삼백이라서 그래도 성직자 올려주는 게 낫겠죠. 성직자는 조세를 올려주니까. 음. 교황령에다가 성직자 올려줘. 성직자 성직자 올려주도록 하고, 아 솔직히 이걸 올릴 가치가 없다는 생각이 지금 문득 들어갖고 이건 빼고 그냥 교황령하고 친하게 지낼게요. 교황성아, 제가 교황성아 진짜 좋아하시는 거 좋아, 좋아하는 거 알죠? 알죠? 어, 우리 우리 president, 어, president, 어. 자, 일단 미래를 위해서, 어, 지금 우리가 지금 하나 비잖아요. 왕실 결혼을 얘네랑 해줍시다. 네, 이게 역사적으로 오스트리아랑 프랑스랑 사이가 안 좋아서 사실은 그게 문제긴 한데요. 자, 이제는 기술을 올려주는 것 쪽으로 가주는 게 낫고요. 프랑스 결국은 저는 제 꿈은 뭐냐면은 오스트리아를 먹는, 먹는 거예요. 지금 당장 그냥 차선책으로 그냥 데리고 노는 거지. 지금 당장 오스만을 막아줄 수 있는 방패가 필요해갖고 그런 거지.
지원은 못 해주겠고 내가 가줄게. 어. 내가 가줄게. 가주는데 난 지원은 못 해주겠어. 그건 알고 있어. 돈 지원은 나도 힘들어 지금. 나라가, 나라 사정이. 나도 빚, 빚, 빚 생기기 싫단 말이야. 아유, 이거 못 잡겠네. 딱 보니까 그럴 것 같았어. 웃긴 건 내가 나라가 이렇게 큰데 신성 로마 제국 들어가서 공작이야. <laughs> 어, 되게 웃기지 않, 우습지 않아요? 어. 딱 훈련을 돌려줘도 이제 괜찮을 것 같네요 이제. 아니다, 훈련 돌리지 말고 지금 그냥 개발부터 하자. 그래 그래 그래, 개발부터 하자. 개발이 맞는 것 같아. 개발부터 열심히 해갖고 나라 좀 부강하게 만든 다음에 군사를 키워서 보헤미아를 치고 보헤미아 여기 남은 거 먹고 프랑스 동맹. 콜, 그래 하자. 하는데 둘이 싸우지만 마. 어. 문제가 얘가 지금 쿨이 걸려있거든? 콜이 걸려있어갖고 무서운데. 거절합니다. 이거는 오바예요. 음, 미안한데 그건 아닌 것 같아. 너가 급했구나. 그래서 나한테 동맹을 걸었구나. 그건 아니야. 괜히 동맹을 걸었네. 이거 콜이 걸려있는지 안 걸렸는지 확인을 못해갖고 내가. 음... 결국에는 만약에 내가 오스트리아를 먹을 때 어떤 방식으로 먹을 거냐가 지금 문제거든? 동군연합으로 먹기 위해서는 결국엔 내 왕이 합스부르크가 돼야 돼. 그게 맞아. 왜냐면은 애초에 합스부르크가는 대가 끊길 일이 없어. 내가 해보니까 저기는 그냥 대가 그냥 무제한이더라고. 무한이야, 무한. 그냥 쭉 이어져. 어, 이거 큰일 났네 여기. 어, 나한테 너무 오겠네 여기. 오케이, 좋아요. 이거는 결국에는 여긴 대가 끊기지가 않아. 여기는 합스부르크 저기 그게 있어갖고. 그러니까 결국에는 그렇게 해야 되는데, 일단 여기가 나이가 칠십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결국엔 얘가 나한테 오겠다. 아, 어... 끈질기네.
야, 나이 칠십에 애를 가졌어? 애 가진 게 아니야. 어디서 데려온 거구나. 딱 보니까 열세 살이니까. 야, 너 참 용하다 임마. 어? 안 데려왔으면 우리 가문이 되는 건데 이제. 아쉽다, 아쉬워. 아쉬워라, 아쉬워라. 일단 내가 찍어주고요. 아, 제가 이 외교를 좋아하는 이유가 뭐냐면은, 그러니까 동군연합을 만들 수 있는 기회를 가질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외교적 관계가 많이 늘어나니까 얘가 여기저기 일단 뿌리면 되거든. 그럼 오, 가, 가끔씩 얻어 걸리더라고. 그게 좋아갖고 그러는 건데, 일단 구십구 년 되면 보헤미아 치러 가겠습니다. 아, 좀만 빨리 죽지. 아, 좀만 빨리 죽었으면은 저거 내가 먹는 건데. 아쉽네요. 배상금이 이제 안 나오죠? 음. 좀만 빨리 죽었으면 참 좋았을 텐데. 아쉬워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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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나이 칠십이니까 난 당연히 나한테 넘어올 줄 알았어. 아니, 넘어온다는 게 아니라 그냥 가문이 같아질 줄 알았어. 그럼 일단 기본적으로 가문이 같아지면은 가능성은 있거든. 아, 여기서 퍼지는 거군요 지금. 전 종교에 관해서는 되게 관대하게 베풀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종교 저기 뭐 투닥투닥거리면은 골치만 아파지니까 그냥 자연스럽게 내두자 우리는. 아예 그냥 인본을 찍어버려. 인본을. 이따가 행정 쪽으로 남은, 남았는데 이제 하나 남았잖아 이제. 아예 인본을 찍어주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여자네요. 우와! 와, 무슨 육육육이 떠 미친? 마 돌았나? 와. 자, 일단 전쟁 준비해 주십시다. 와, 무슨 육육육이 떠. 이거 대박인데 얘네? 와, 나이 열다섯인데? 와.
대박이다 얘들아. 이거 잡으면 이득 같은데. 아, 여기로 오는구나. 여기로 왔구나. 고마워, 죽어줘서 와서. 사비드. 이보세요. 지금 날 뭘로 보는 겁니까? 내가 그 정도도 못 막을 거라 생각했어요? 네, 이렇게 막읍시다 여기 우리. 두두둔 두둔 두. 나의 친척이다. 자, 우리가 유리하게 싸웠죠? 좋아요. 이거 봐야겠네. 인력이 모, 모자라네. 자, 이거 행정 올려줍시다. 이거 다음에, 아, 다음 다음이구나. 십이지? 맞다. 십일 대 그거지? 끝장내고 요거. 야, 그만할래? 난 원하는 거 여기 여기밖에 없어. 싫어? 아유, 싫으시면 전쟁해야죠 계속. 어. 전 꿀릴 게 없습니다. 솔직히 말해서 보헤미아씨. 그냥 다만 그냥 빠르게 끝내고 싶어서 그랬던 거죠. 어우, 여기 막 열심히 오네요 여기. 철아씨, 나 수도 먹으면 끝났는데 뭐. 어, 끝났네요. 어. 아직 안 되네요. 야, 왈라키아가 잘 싸워주고 있어요. 어, 그렇게 인력만 까주면은 우린 나쁠 게 없죠. 고마워요 왈라키아. 조언자가 죽었습니다. 조언자는 써주도록 합니다. 어, 빚 써도 괜찮아요. 어, 딱히 무섭지 않아요. 조언자에는 아끼지 않을 거예요. 왜냐면은 여기 먹으면은, 음, 군사 줄이면은 돼갖고, 아예 여기를 먹고 얘네한테 돈을 빠, 빠, 빠듯하게 좀 뽑아보면은 어, 그것도 또 그거대로 나쁘진 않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데, 자, 외교관은 이건 찍어주지 말고, 어, 일단은 놔둡시다. 음.
그냥 놔둬도 괜찮을 것 같아요. 공작이 애를 낳았네요. 야, 육육육이면 진짜 좋겠다. 근데 그래봤자 소국의 여왕일 뿐이, 공, 여공작일 뿐이지만 그래도 부럽긴 하네요. 자, 보헤미아가 이제 그만, 제발 그만 싸워주세요 그러고 있네요. 돈 줘. 배상금 보내고 클레임 포기해. 코어 삭제하고. 좋아요. 우리는 이제 깔끔하게 어, 장악을 했습니다, 이쪽을. 자, 이제 우리 돈 줄이고 어, 뭐 빼고 어, 돈 갚아주고 하나가 있네요. 요거 같은 경우에는 기부금 받고 갚고 이러면 되죠. 간단하죠? 음, 쉬워요. 좋아요. 제가 볼 때는 이제는 일단은 모스크바가 솔직히 믿음직스럽진까지는 않아요. 믿음직스럽다 이 정도는 아니에요, 솔직하고 말해서. 왜 쟤네가 믿음직스럽지 않냐, 어, 큰 나라 아니냐 그러실 수도 있는데 다들 아시죠? 어, 모스크바 뚫리면 바로 망한 나라는 거? 모스크바 뚫리면 그냥 망하는 나라라서 별로 미덥지가 않아요. 음, 믿을만하지가 않아. 음. 오케이, 좋고요. 좋아요. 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 법과 질서를 지켜야 합니다. 어. 우리는 가톨릭 국가로서 어, 지켜야 할 법과 그런 게 있지. 프랑스.